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2024년형 애플워치 SE 2세대 실버 알루미늄 케이스와 블루 클라우드 스포츠 루프 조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GPS 모델로 편리함을 더하고 7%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2024년형 애플워치 SE 2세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GPS 모델로 더욱 편리하게, 미드나이트 색상으로 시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애플워치 10을 만나보세요. 티타늄 소재와 내추럴 밀레니즈 루프의 조화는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GPS와 cellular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제트 블랙 디자인의 애플워치 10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GPS 플러스 cellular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42mm 알루미늄 케이스와 블랙 스포츠 밴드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2024년형 애플워치 SE 2세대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GPS 모델로 실버 알루미늄 케이스와 데님 스포츠 밴드가 세련된 조화를 이룹니다. 놀라운 기능과